안녕하세요, 셰프 호윤입니다. 자, 아보카도가 이렇게 보이실 텐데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열대 과일이죠. 정말 감사하게도 캘리포니아 아보카도 협회에서 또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좋은, 또 아보카도 중에서도 프리미엄인 캘리포니아 아보카도를 가지고 요리를 할 수도 있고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보카도는 열대 과일이고 이 껍질을 벗겨서 씨를 제거한 다음에 안에 있는 크리미한 특유의 풍미가 정말 맛있는 과일인데 오늘 이걸 써서 요리를 해볼 거고요. 이 아보카도는 좀 재밌는 게 수많은 아보카도 품종이 있는데 이 헤스라는 품종을 우리가 많이 먹고 있어요. 이 헤스 품종의 원산지가 캘리포니아인데 미국 내 아보카도의 90%를 차지하는 게 바로 이 아보카도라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아보카도. 그래서 오늘은 이걸 사용해서 아주 맛있는 콥샐러드랑 오픈 샌드위치 이렇게 두 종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재료를 먼저 소개해 볼까요? 네, 콥샐러드 재료를 볼게요. 콥샐러드는 진짜 냉장고 털기도 너무 좋아서 좋은 아보카도만 있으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샐러드 중에 하나예요. 들어가는 재료는 아보카도, 그리고 계란 삶은 거, 오이, 양상추, 그리고 샐러드 채소는 있어도 없어도 좋습니다. 저는 섞어서 좀 쓸 거고, 연어, 그리고 블랙 올리브, 페타치즈, 옥수수 콘 이렇게 하면 재료는 끝나요. 사실은 옥수수 뭐 없어도, 블랙 올리브 없어도, 페타치즈 없어도, 심지어 연어 없어도 아보카도로만 하면은 뭐 vegetarian, 비건이 되겠죠. 드레싱은 요거트를 쓸 건데 제가 이따 비율 알려드릴 거예요. 마늘이랑 그 그릭 요거트 가지고 드레싱 만들어 가지고 후다닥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아보카도부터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익은 거 어떻게 골라요? 라는 질문 진짜 많이 받아요. 이렇게 다 <laughs> 만져보면 진짜 단단해요. 거의 뭐 돌멩이처럼 단단한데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완전히 좋은 예시가 있는데 이렇게 생녹색인 거 아주 단단한 게 있고, 조금 더 익으면 이렇게 거뭇거뭇해져요. 후숙을 하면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좀 더 이 먹을 수는 있는데 아직 크리미함이 완전히 올라오진 않은 요 정도 색깔, 약간 녹색과 짙은 색이 좀 반반 정도 있죠. 그리고 잘 익은 거 이렇게 골고루 짙은 색을 내는 이 아보카도가 이렇게 쥐어보면 이렇게 살짝 들어가요. 질감이 살짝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렇게 쥐어보시면 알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먹는 이유는 이 특유의 buttery한 식감 때문인데, 후숙을 하려면 이걸 나 빨리 익히고 싶다. 이 에틸렌가스가 후숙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 뭐 바나나, 사과 이런 것들, 키위 이런 것들 넣고 봉투에 이렇게 넣거나 밀봉 같이 해놓으시면 에틸렌 가스 때문에 이거 훨씬 더 빨리 숙성된다고 하니까 후숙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아보카도 손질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 다 이렇게 손에다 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손 다치실 위험이 높아서 이렇게 바닥에다 놓으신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아보카도를 살짝 돌려주시면 됩니다. 수평 맞춰가지고. 그럼 아까 칼 들어간 대로 이렇게 돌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칼집이 났으면 칼집을 다시 12시 방향으로 해서 다시 옆으로. 보통은 그러면 이게 이렇게 살짝만 돌리면 아주 쉽게 분리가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여기서 보통 이렇게 돌려 딴 다음에 이거를 칼등으로 딱 찍어서 해야 되는데 이때 많이 다치세요. 근데 이렇게 손질을 하면 칼등으로 찍을 일 없이 살짝만 흔들면 분리가 되고 이 상태로 이렇게 씨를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잘 익은 아보카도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선명하게 색이 분리가 돼 있어서 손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싹 벗기시면 됩니다.
그럼 잘 익었다는 어떻게 보는 게 제일 좋아요? 눌러봐야.
네, 맞아요. 육안으로만 판단하기는 완전 쉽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잡아서 아주 살짝만 힘을 줘보면 이 정도만 힘을 줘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있는 게 엄청 단단해요, 지금. 그리고 녹색과 익어가는 색의 중간쯤. 약간 들어갈랑 말랑 하긴 하지만 역시 여전히 단단합니다. 이제 완전히 익으면 힘을 많이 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쁘게 썰 때 힘을 들일 필요 없어요. 이것도 아보카도도 달라붙거든요. 그냥 이렇게 썰면. 그래서 칼끝 이용해서 원하는 두께로 엄청나게 잘 썰리거든요. 그냥 이렇게 칼이 쓱 들어가요. 힘을 하나도 안 들이고 이런 식으로. 점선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써시면 돼요.
셰프님, 그럼 아보카도는 언제가 제일 맛있어요?
네. 봄에서 여름이 철이에요. 지금 딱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여름이 되면 좀 다이어트도 있고 건강 생각도 하고 다이어터들한테 최고의 식단 중에 하나죠, 아보카도. 세상에 이런 맛을 내는 과일이 정말 없죠. 진짜 스페셜한 것 같아요. 네, 다른 재료들 손질할 건데 양상추 먼저 손으로 뜯으면 돼가지고, 이거 아시죠? 양상추 어떻게 손질하는지. 양상추 제일 쉽게 손질하는 법은 여기 이렇게 팡, 팡 쳐서 치면 여기만 싹, 네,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박력 있게 쳐서 여기만 뺀다. 저 오늘 이만큼이면 충분해서 먹을 만큼만 이렇게 따서 쓰도록 할 겁니다. 좀 샐러드 사이즈로 쓸 거니까 손으로 좀 잘게 뜯어가지고, 콥샐러드는 아무래도 이제 스푼으로 좀 퍼먹는 느낌이니까 잘게 잘게. 오이도 쓸 건데 오이 저는 반 개 정도 쓸게요. 쓰시기 전에 가시 제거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살살 긁으면 오이가시 다 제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이는 샐러드에 넣으실 때는 절반 먼저 써시고 다시 절반 4등분해서 먹기 편하게 쓰시면 돼요. 먹기 좋은 크기로 한 입 사이즈로.
그리고 블랙 올리브도 슬라이스 썰어 놓을게요. 드시기 편한 사이즈로. 슬라이스 블랙 올리브 파는 것도 있으니까 그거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 샐러드에 올리브 들어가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방울토마토 하프 컵만 할게요. 반만 잘라주면 충분하고, 저는 연어가 있어서 연어를 썼는데 여러분은 연어 없으면 충분히 생략하실 수 있고, 그 잠봉이라든지 햄이라든지 베이컨 이런 거 쓰셔도 충분히 맛있게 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랑 그리고 연어 궁합이 기가 막혀요. 우리 원래 아보카도 연어 샌드위치 이런 거 많이 보시잖아요. 저는 포케에서도 연어랑 아보카도 같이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좀 기름진 재료들 아닌가 싶지만 전혀 그 아보카도 특유의 buttery한 그 맛이랑 연어가 가지고 있는 이 지방 맛이랑 아주 잘 어울리거든요. 달걀 삶은 거 준비했고, 저는 샐러드, 이 콥샐러드에 삶은 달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요것만 있으면 되게 포만감도 좋고 풍부해집니다. 그리고 그 아보카도랑 달걀도 정말 잘 어울려요. 달걀 반 자를 건데 여기도 사소한 팁인데, 그냥 자르면 노른자가 이렇게 묻어나면서 안 예뻐지거든요. 그래서 나이프에다가 물을 살짝만 묻히세요. 이제 드레싱만 만들 건데, 그릭 요거트, 그리고 마늘, 레몬, 그릭 요거트를 둘 크게 3개, 4개, 마늘을 한 3분의 1 작은 술, 그리고 올리브유랑 레몬 들어가죠. 저는 상큼한 게 좋아서 오늘은 4분의 1개 쓸 겁니다. 레몬즙 4분의 1개 쓸 거고, 그리고 올리브오일을 2큰술 정도, 소금 한 꼬집 1g, 후추 어느 정도 넉넉히 해서 이렇게 섞어주면 드레싱 끝이에요. 네, 그릭 요거트가 굉장히 그 신선한 맛을 다 해줄 거라서. 자, 담아볼게요. 사실 진짜 별게 없어요. 콥샐러드는 원하는 샐러드 아무거나 정말 이용하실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잎채소가 이렇게 좀 깔려 있는 게 좋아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울토마토 좀 큰 친구들부터 먼저 해주는 게 좋아요. 원하는 만큼 오이, 콘을 옆에다 놔주시고, 또 아보카도가 주인공이 돼야 되는 거라서 옥수수도 너무 많이 넣으면 이 샐러드가 좀 무거워지거든요. 옥수수 좀 적당히. 블랙 올리브도 염도가 있으니까 이거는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지금 옥수수나 오이의 3분의 1 정도 충분해요. 대망의 아보카도 1인분에는 반 개 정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최근에 근데 샐러드에 엄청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보카도가.
네. 네.
어떤 매력이 있나요?
아보카도 많이 줄 수 있는 그 버터 같은 식감이 있어요. 이질적이지 않고 이 부드러움을 주기 때문에 그 아보카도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이 쓰는 이유가 그 특유의 그 부드러운 buttery한 맛과 포만감 때문에요. 그리고 아보카도 옆에 연어를, 그리고 저는 오늘 페타치즈를 준비를 했는데 페타치즈는 뭐 필수는 아닙니다. 뭐가 남았죠? 이제 아까 썰어놓은 맛있는 달걀. 이렇게 아보카도랑 오이, 토마토가 보이도록 준비를 해놓고, 아보카도 이 샐러드에 팁이 있는데 제가 오늘 이거 약간 굵은 소금 준비했거든요. 아보카도 위에 굵은 소금 살짝 뿌려주시면 먹을 때 소금이 약간 아그작아그작 씹히면서 아보카도 풍미가 훨씬 살아나요. 그래서 살짝 샐러드에 굵은 소금, 아보카도의 향을 또 살려줄 좋은 올리브유. 그럼 이렇게 해서 아보카도의 풍미를 완전히 살리는 집에 있는 재료를 털어서 만드는 콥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 빠르게 만들어 볼 재료는 아보카도 오픈 샌드위치예요. 근데 제가 사워도우 준비했고, 그다음에 루꼴라, 그리고 적양파 토마토. 이제 오늘은 수란 곁들인 아보카도 오픈 샌드위치 할 거고, 지금 저는 장봉, 적양파, 그리고 수란할 계란 준비했고, 마요네즈, 파슬리, 그리고 whole grain 머스타드, 스리라차 이렇게 준비했어요. 아보카도부터 역시 손질할 건데, 아까 이 앞치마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이 앞치마에 보면 이 프리미엄 캘리포니아 아보카도라고, 제가 오늘 미스터 아보카도입니다. 이 캘리포니아 아보카도가 4월부터 6월이 철이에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여기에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이 풍부하니까 이걸로 샌드위치 아침에 후다닥 만들면 저는 정말 완벽한 한 끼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보카도 빠르게 손질할게요. 샐러드 할 때는 이거 4등분해서 하는데 샌드위치는 이렇게 옅게 펼쳐야 되니까 저 오늘 요거는 2등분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껍질 생각보다 쉽게 깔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천천히 살살살살 까주시면 아주 쉽게 아보카도 껍질을 벗길 수 있습니다. 요 도마를 쓸 때 한 번에 써야 되니까 빵에다가 이제 옆으로 쫙 올릴 거거든요. 얘를 맛있게 드실 수 있게 잘 익은 아보카도 칼끝만 이용하면 이렇게 예쁘게 썰립니다. 이제 tasting을 한번 해보고, 캘리포니아 아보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자, 빵 먼저 구울 거예요. 저는 오늘 가운데 부위 쓸 거니까 두께는 한 2cm 정도? 최소 2cm 정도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준비를 해두고 집에 있는 토스트 오븐 다 쓰셔도 되는데 그것도 없다. 팬에다 구울 거예요. 이거 올리브 뿌려서 팬에다 살짝 눌러서 구우면 기가 막힙니다. 한쪽만 뿌려도 됩니다. 양면에 다 뿌리시면 좀 기름이 많아져가지고 팬 달굴 필요 없어요. 올리브 뿌린 데가 밑으로 가게. 뭐 강불, 중불 이런 거 없어요. 중약불 정도? 천천히 하면서 빠르게 다음 재료 준비하면 됩니다. 자, 양파도 매운맛 다 살릴 거기 때문에 얇게 요만큼만 준비할게요. 자, 토마토 너무 얇지 않게 좋아하는 두께로. 오늘 잠봉 준비했는데 뭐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상관없어요. 아보카도로 충분히 맛있어요. 베이컨 쓰셔도 되고. 그리고 마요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요네즈 50g에 스리라차 한 큰술. 매운 거 좋아하시면 조금 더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홀그레인 머스타드. 저 이게 티스푼이 좀 오늘 많이 작아가지고 티스푼 하나. 그리고 파슬리 약간 빵에 바를 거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맛을 볼까요? 거의 완벽합니다. 빵도 다 익었으니까. 자, 이렇게 하면 준비 끝났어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이제 샐러드, 아보카도, 토스트 준비 다 끝내놓고 제가 물을 끓였는데 오늘 수란을 만들 겁니다. 달걀을 깨서, 이게 이렇게 안 나오면 요즘에 되게 신선한 거거든요. 다른 거를 뭐 넣을 필요도 없이 소금 좀만 넣어주시고 그냥 불 이제 기포 다 없어졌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천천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두세요. 진짜 이대로 2분 정도 두시면 돼요. 보세요. 그냥 익는 시간이 보이실 거예요. 그냥 물에 담그면 예쁘게 안전하게 잘 익고 있어요. 수란이 익는 동안 맛있는 샌드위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만드는 방법 간단합니다. 여기에 이게 너무 두껍게 바르실 필요 없어요. 얇게. 제가 왜 사고 많은 스프레드 중에 그냥 머스타드, 뭐 버터 이런 거 발라도 되는데 이 스리라차를 했냐면 잘 익은 아보카도를 약간 매콤한 스리라차 같은 게 들어간 아이올리랑 먹으면 정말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루꼴라가 있어서 루꼴라 준비했고, 루꼴라 없으시면 안 쓰셔도 됩니다. 충분히 올려주시고, 자, 수란 그냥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게 익죠. 거의 완벽하게 나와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게 예쁩니다. 해놓고 양파, 토마토, 잠봉도 좀 해놓고, 이 순간만 기다렸어요. 이 아보카도를 그냥 이렇게 놓으시지 마시고 이렇게 손으로 살짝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수란만, 아보카도 올리고 수란만 올리면 끝인데, 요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까먹지 않아야 되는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진짜 살짝만 소금을 올리시면 정말 빵 터지는 맛을 느끼실 수 있고, 이제 예쁘게 만든 수란을 아보카도 위에 올려주시고, 포인트가 있습니다. 파슬리, 후추. 아보카도를 스리라차 아이올리를 쓴 것처럼 굉장히 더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그 crushed pepper를 쓰시는 거예요. 아주 작게 고추 씨라든지 계란이랑 아보카도랑 이 약간의 매운맛 킥이 엄청 잘 어울려서 엄청 맛있게 드실 수 있고, 여기에 올리브유만 살짝 뿌리면 됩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캘리포니아 아보카도 오픈 샌드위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캘리포니아 아보카도로 냉장고 털면서 만드는 어마어마한 한 끼이자 아침 식사. 이 아보카도 자체가 슈퍼푸드인 거 알고 계시죠? 저는 오늘 감칠맛도 뛰어나고 정말 풍미가 좋은 이 아보카도를 썼기 때문에 거두절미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보카도 충분히 풀고요. 연어도 여러분 섞어 드셔야 돼요. 맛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맛이 없을까? 오이를 싫어하시는 분은 오이를 빼고 다른 걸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진짜 이 아보카도, 연어, 오이 아삭거림, 옥수수 단맛, 블랙올리브 짠맛, 페타치즈 감칠맛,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신선한 유정란을 썼는데, 아보카도와 이 수란의 궁합 얼마나 좋을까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맛이니까. 와, 와. 미쳤어.
이게 어떻게 맛이 없겠어요? 짜라란 짠. 네, 자 이렇게 해서 아보카도 레시피 만들어 봤는데, 이거 진짜 이 아보카도 확실하게 다른 아보카도에 비해서 캘리포니아 아보카도 풍미가 녹진하고 풍부합니다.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요렇게 저렇게 다 해서 드실 수 있으니까 냉장고 털어서 맛있는 아보카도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더 맛있고 건강한 레시피, 더 부드럽고 풍부한 아보카도 레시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셰프 호윤이었습니다. 안녕.
맛있는 채널 놓치지 마.